네, 안녕하세요. 팔월 십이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하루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기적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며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기적의 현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친히 역사해 주셔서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루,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이제 내일 주일을 맞이해서 또 하루 준비하며 기쁨으로 예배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칠십사 장 부르겠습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 우리 예전 찬송가는 사백이십삼 장입니다. 삼백칠십사 장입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사도행전 칠 장, 칠 장 오십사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입니다. 오십사 절로 팔 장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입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저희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심으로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이 그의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우리 팔 장 삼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도행전 육 장을 보게 되면 예루살렘 교회가 과부를 구제하는 문제로 어려움이 생기자 일꾼, 집사 일곱 명을 선출하게 되죠. 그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스데반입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한마디로 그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스데반을 통해서 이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또 그의 지혜를 누구도 당하지 못하고 또 이 그를 통하여서 이 참 사람들을 굴복시키며 또 전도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런 정도 되게 되면 사람들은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당신을 스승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단의 졸개가 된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은 스데반의 이런 능력과 지혜를 인정하기보다도 거짓 증인을 내세워서 스데반을 신성 모독과 또 불법을 행했다. 그리고 성전 파괴 미수죄라고 하는 죄목으로 스데반을 체포해서 재판에 회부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당시, 당시 이 성전 당국자들이 스데반의 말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성전으로 인해서 많은 이득을 챙겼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은 절기 때만 되면 세계 각처에 흩어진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성전을 순례하면서 헌금을 바치고 많은 돈을 소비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은 그 도시 사람들에게, 특별히 성전 당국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이 수입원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성전에 대한 언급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일부 사람들이 오일팔 사태 문제를 제기하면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자기들의 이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세월호 사건은 물론이고 민변 혹은 민노총, 전교조, 태양광 등 모든 이런 것들은 이권과 결탁이 되어서 세력을 확장하고 있고, 심지어 판사를 자기 사람으로 심어서 이 좌파에 유리한 판결이 나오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이런 불법 재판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스데반도 이런 불법 재판에 의해서 결국 죽음을 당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칠 장에는 스데반이 재판장에서 했던 피고 변론이 기록되어 있는데, 고소인의 변론에 의해서 대제사장이 스데반을 향하여 이것이 사실이냐라고 물었을 때 스데반이 변론을 했는데, 성경에 능통했던 스데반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요셉 모세의 이야기와 또 다윗과 솔로몬에 의해서 지어진 성전 건축의 이야기를 하면서 참 성전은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이 참 성전이고, 참 할례는 눈에 보이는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임을 말하면서 예수님을 처형한 것은 죄임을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스데반의 말을 들었을 때 스데반을 고소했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마음이 찔렸다 그랬습니다. 마음이 찔렸다. 여러분, 여기 마음이 찔렸다는 디아프리오라는 말인데, 이 디아라는 말은 관통한다 그 말이고 프리오는 자른다고 하는 말입니다. 바로 관통을 해서 잘랐다. 이것은 명확히 잘못을 깨달았고 양심의 심한 가책을 받았음을 의미하는 말이죠. 이렇게 양심의 가책을 받았으면 회개해야 되는데 그들은 오히려 이를 갈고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일심으로 한마음으로 스데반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성 밖으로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이렇게 순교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삶이 이것이 끝이라고 하게 되면 그의 삶은 얼마나 비참하고 허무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죄 없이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요? 불공평한 일로 인하여서 얼마나 이 고통을 당하는가요? 그리하여 진실하고 바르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하는가요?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 땅이 끝이 아니고 우리에겐 내세가 있죠. 여러분, 오늘 칠 장 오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칠 장 오십오 절 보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영안이 열리면 영적 세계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귀양가 있는 동안에 열린 하늘을 통해서 천상의 세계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스데반 역시 열린 하늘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사도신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 스데반이, 스데반이 보았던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 보좌에서 서신 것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스데반이 죽을 때 일어나셨습니다. 여러분, 왜 일어나셨을까요? 아마도 너무 안타까워서 일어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이 죽음의 위협에도 악의 세력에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칠 장 오십구 절 보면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팔 장 이 절에 보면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크게 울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원통한 일인가요? 스데반이 죽은 다음에도 핍박은 계속 가속화되었어요. 예루살렘 교회에 엄청난 핍박이 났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스데반의 죽음은 헛된 죽음처럼 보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일꾼으로 선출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넘치고 능력이 많은 사람인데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 여러분, 탄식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순 반란 사건 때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 동인 동신 형제가 공산당원 학생들에 의해서 총살을 당했죠. 너무나 억울하고 분한 일 아닙니까? 토마스 선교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상선을 타고 조선 땅 대동강까지 왔다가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스물여섯이라고 하는 젊은 나이에 죽었습니다. 헛된 죽음일까요?
예수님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그렇게 힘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의 죽으심은 헛된 죽음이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 이 세상뿐이라면 스데반의 죽음은 헛된 죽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 생뿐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가 있습니다. 천상의 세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그 세계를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더욱 불쌍한 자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영원한 세계가 있고, 그러므로 스데반의 죽음은 결코 헛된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스데반의 죽음이 헛된 죽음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스데반의 죽음으로 복음이 확산되었습니다. 여러분, 팔 장 일 절을 보면 사울이 그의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니라. 여기 사울이라는 사람이 처음 등장하죠. 그날에 예루살렘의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리고 팔 장 사 절을 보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그 순교를 계기로 해서 복음이 예루살렘 바깥으로 확산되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육이오 전쟁은 비극적인 일이었지만 이것 때문에 복음이 확산되었습니다. 북한에서 신앙생활하던 많은 사람들이 남한으로 내려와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해서 오늘날 우리 기독교 확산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바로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널리 확산되었습니다. 둘째, 스데반의 죽음으로 바울이라는 인물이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의 현장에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오십팔 절 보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 앞에 두었다. 이 말은 사울이 책임자의 위치에 있었다. 이것을 보여주는데, 그래서 그가 팔 장 삼 절에 보면 그는 교회를 잔멸했다. 이 잔멸했다는 말은 파괴했다는 말입니다. 그는 각 집에 들어가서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이 넘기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교회는 끝이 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났어요. 사도행전 구 장을 보게 되면 사울이 대제사장에서 공문을 받아가지고 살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이 포, 이 포송하는 그런 후송, 후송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거기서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가 다메섹까지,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 먼 길을 가는 동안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무엇이 그 마음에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아마도 돌에 맞고 죽어가는 스데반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죽는 순간에도 천사의 얼굴 같았던 그 스데반을 보면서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부르짖으며 죽어갔던 그 스데반을 보면서 도대체 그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 스데반의 모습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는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저 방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권자 하나님은 역사의 순간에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압제에서 고통당할 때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에 삼십육 년간 압박을 받을 때 제이 차 세계대전을 통한 해방을 주시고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미국을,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모든 것을 헛되게 돌아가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릴 때 언젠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실의 벽에 부딪혔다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선을 행하다가 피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헛된 죽음은 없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하늘에 썩어지는 밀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하늘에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서 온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거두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스데반의 죽음은 마치 헛된 죽음, 비참한 죽음처럼 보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참으로 나약하고 무기력한 죽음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스데반의 죽음을 통하여 복음이 예루살렘 바깥으로 확산되는 놀라운 계기가 되었습니다. 헛된 죽음은 없습니다. 헛된 수고는 없습니다. 열매를 거두게 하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힘써 씨를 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